저는 중앙아시아에 있는 키르기즈스탄이란 나라에서 온 메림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아볼 건데.
너무 좋아요. 헉, 산책이요? 산책 너무 좋아해요. 잠시만요. 저 평소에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요.
어떤 거죠?
TV에서 보면은 장소 이동할 때는 점프하면은 장소 이동하잖아요. 그거 해보고 싶었었어요. 그거 혹시 여기서 하면 되나요?
당연합니다.
하나, 둘, 셋. 혹시 산책길은 여긴가요? 너무 좋아요. 연구원 케미 숲길. 진짜 숲 같은 생겼어요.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산책 재밌게 할 것 같아요. 가볼까요? 이 꽃 이름 뭐였죠?
연꽃.
연꽃 꽃이나요? 아, 너무 좋아요.
저희 카메라 감독님 한 분이 안 계세요.
어디 가셨죠?
네, 저희 지금 감독님이 이 산책길 사이 어딘가에 숨어 계십니다.
찾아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미션이요?
네, 미션입니다.
와, 감독님, 감독님 어디 가셨어요? 와, 찾았습니다. 여러분, 찾았습니다. 네, 열어볼게요. 대덕특구 어서 오세요. 와, 국립중앙과학관 날씨 딱 좋은 날이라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가봅시다. 와, 여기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요. 여기서 읽어보면서 구경하면서 체크하는 거죠. 사계절 내내 푸르는 나무를 뭐라고 볼까요? 생선, 피시도 있어요. 색깔이 너무 신기하네요. 앵두나무랑 동백나무 중에서 하나일 것 같은데, 자, 찾을게요. 끝났어요. 모르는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키르기즈스탄에서도 못 본 식물들이 너무 많이 있었어요. 너무 신기하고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국립박물관에서 주는 배지 네, 드릴
선물이야? 와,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와, 너무 좋아요. 지금이요? 찍어주세요. 좋아요. 세게 할게요. 가세요.
저희 이제 다음 장소 이동할 건데
다음 청소요? 한빛탑이요? 지금 갈 거예요? 빨리 갑시다요.
한빛탑, 여기 한빛탑 맞죠? 혹시 축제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와, 축제 너무 좋아하는데 대덕특구도 축제하는 거 너무 너무 좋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빨리 가볼까요?
잠깐만요.
왜요?
저희 그냥 축제 즐기면 재미없지 않을까요?
또 미션이요? 사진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와, 자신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거는. 일단 빨리 사진 찍고 싶어요. 빨리 갑시다요. 우와, 빨리 먹고 싶은 거는 너무 맛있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보이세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와, 이거 먹으면서 저희 한번 돌아다니 보고 싶어요. 돌아다닐게요. 역시 딸기 땅으로 잘 먹겠습니다요. 오. 와, 여기서 피크닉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애기들이 너무 즐겁게 놀고 있어. 이렇게 하면서 사진을 성공하는 것 같아요. 스탬프 찍어주세요. 혹시 타도 되나요? 이거? 타고 싶어요. 우리나라에 있을 때 어렸을 때 탔는데 언제 탔는지도 잘 기억이 없어요. 여기 한빛탑도 보이네요. 재밌어요. 여러분도 꼭 여기 한빛탑 쪽으로 와주세요. 근데 오늘 포인트가 3개 찍어주신다고 하셨는데 여기 하나 남았는데 이거는 언제 찍어주실 거예요?
네, 그 리플렛 뒤에 보시면 광고판이 있어요.
어디야? 여기요?
나는 대덕특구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다.
네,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언제 들어보셨어요?
아, 남자친구가 거기, 네, 그렇게 알겠습니다.
엑스포다리 주변에서 피크닉을 해본 적이 있다.
그럼요, 해본 적이 있어요.
진짜요?
네, 해봤었어요. 많이 해봤는데요. 근데 이쪽에서도 해봤고요. 또 여기 호수 옆에도 앉아서도 해봤었어요. 네.
오. 자, 대덕특구 내에서 진행되는 행사를 가본 적이 있다.
아, 오늘 가봤잖아요. 그거도.
피디님 보세요. 여기 완성됐습니다. 지금 스탬프 찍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이거 하면은 네, 스탬프 찍어주세요.
네, 맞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대덕특구에 있는 생물탐구관도 가봤고 여기 뒤에 있는 한빛탑도 가봤는데 너무 재밌는 것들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여기 QR코드 찍어놔서 다음에 친구들이랑 놀러 갈게요. 또 많이 재밌는 것들을 찾아서 갈게요. 50주년이면은 거의 반세기죠. 반세기 동안 이렇게 과학 발전을 이루셨고 100년, 200년, 300년 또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과학자분들이 화이팅 하세요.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고 대덕특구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됐으니까 너무 고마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대덕특구를 또 많이 즐겨보도록 이쪽으로 가볼게요. 감사합니다.